네, 반갑습니다. 예, 사랑부 너무너무 오고 싶었는데 우리 양 목사님이 안 불러주셔가지고 <laughs> 지금까지 못 왔습니다. <laughs> 예, 다음에도 기회 되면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달려오고 싶은 곳입니다. 요즘 특별 새벽 기도회 하고 있죠. 그래서 교회 오셔서 또는 집에서 아마 새벽 기도회 하신다고 수고가 많으실 건데, 저도 지난주에 특별 새벽 기도회 매일 참여하다가 그 금요일은 제가 그저께죠, 수원에서 공무원 선교대회 그 자체 훈련 말씀 심부름을 해야 돼서 새벽 6시 기차를 타야 되니까 이제 교회를 못 오고 집에서 택시 타고 부산역 가서 기차를 타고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택시 안에서 새벽기도 유튜브 생방송을 켰어요. 그래서 택시 안에서 이제 이어폰 꽂고 특별 새벽 기도회를 보는데 찬송가가 310장이 나오더라고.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아니, 택시 안에서 그 찬송을 듣는데 왜 그렇게 눈물이 날까? 아마 택시 기사가 저 남자가 아침부터 왜 저래 택시 안에서 우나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사랑부 가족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는지 오늘 좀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좌우 옆에 한번 말씀으로 인사하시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습니다. 아멘. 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만드신 원래 인간의 모습이 나옵니다. 원래 인간의 모습이 나오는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게 가장 정상적인 사람의 모습이에요. 세상에서 사람들을 두고 뭐 정상이다, 정상 아니다 그런 이야기하죠. 그건 세상에서 말하는 기준이에요. 사람들이 말하는 기준이에요. 누가 정상이고 누가 비정상입니까? 그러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정상은 뭐예요? 잘 보면 눈 정상, 잘 들으면 귀 정상, 뭐 말 잘하면 말이 정상이야.
그리고 또 뭐가 정상이죠? 잘 걷고 잘 뛰면 그 사람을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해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하고 같이 학교도 가고 혼자서 학교도 가고 군대도 가고 혼자서 직장생활도 하고 어느 날 결혼도 하고 어느 날 다른 사람처럼 애 놓고 살고 그런 사람을 누구라고 그래요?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해요. 세상에서는. 과연 그게 정상 맞습니까? 그래 살면서 우울증, 정신병, 중독, 자살 천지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거 정상 아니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그 정상이라고 하는 기준을 향해 우리 자녀를 회복시켜 보려고 얼마나 사실 우리가 몸부림치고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태우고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세상이 말하는 그 정상 회복해 보려고. 그런데 분명히 성경에는 하나님은 가장 정상적인 모습이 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창세기 1장 27절 28절의 모습이 가장 정상적인 사람이에요. 인간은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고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면서 말하자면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창조하셨는데 이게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원래 인간의 모습이요, 가장 정상적인 사람이다. 가장 정상적인 사람이다. 그래서 사실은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정상적인 사람이에요. 말씀 들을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정상적인 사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정상적인 사람 아닙니까? 저는 어제 여러분 놓고 계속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이 포함해서 전국 세계가 모인 전 세계 사랑부 Remnant Day가 또 있더만. 전 몰랐는데 오늘 사랑부 교가 듣는데 눈물 날락하네. 근데 사랑부 또 Remnant Day가 있더라고. 뭐 전국 세계 사랑부 가족들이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는데 가장 정상으로 저는 보이더라고요. 오늘도요. 여러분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습을 보는데 가장 정상이라.
멀쩡해가지고 예배도 안 와요. 돈만 많지 예배 관심도 없어. 몸만 멀쩡하지 말씀을 못 들어. 뭐 세상에서나 인정받지 기도 못하고 찬송 못해. 그래서 혹시 우리가 몸이 좀 불편하고 세상에서 말하는 기준에 조금 부족해 보여도 저와 여러분이 예배할 수 있고 말씀 들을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가장 정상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원래 인간에게 주셨던 이 모든 축복을 전부 다 잃어버리는 문제가 생긴 거죠. 그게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빠져버린 창세기 3장 문제거든. 한마디로 뭐죠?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때 인간의 영은 에베소서 2장 1절에 있는 것처럼 영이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8장 44절, 그때부터 마귀의 자녀가 되고 그때부터 지옥같이 살다가 죽어서 진짜 지옥 가는 지옥 배경에 갇히게 된 거예요. 자, 이게 창세기 3장 문제입니다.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는데 그때 영이 죽어버리고 마귀의 자녀가 되고 지옥 배경 속에서 살다가 진짜 지옥 가요. 문제는 이 창세기 3장 문제가 아담과 하와는 죽었지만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죽었지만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린 사단은 지금도 활동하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는 죽었지만 창세기 3장 때 시작된 영적 문제는 나라를 통해, 가문을 통해, 우리 부모님을 통해 나에게까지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속에서 태어나서 출생, 이 속에서 살다가 이 속에서 죽어요. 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문제 속에 있는 사람은 여러분 확실하게 붙잡아야 됩니다. 비정상입니다. 이 속에서 태어나서 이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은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비정상이에요. 아무리 가난해도 비정상이에요. 이 속에 있으니까. 건강해도 비정상이고 병들어도 비정상이에요. 지식이 많아도 비정상이고 지식이 없어도 글자 몰라도 비정상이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한 사람도 이 창세기 3장 문제 속에 있으면 비정상이고 성공 못하고 취직 못해도 어차피 비정상이에요. 그러나 이 창세기 1장 27절 28절의 축복을 회복한 사람은 가난해도 정상이에요. 병들어 있어도 정상이에요. 몸이 좀 불편해도 정상이에요. 글자 몰라도 정상이요. 그래서 빨리 여기서 빠져나와서 다시 원래 인간의 축복을 회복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길을 여셨다. 그분이 바로 누구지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사랑부 렘넌트가 대답하네. 예수 그리스도. 뭐 그거를 지금 질문이라고 합니까? <laughs> 예수 그리스도. 가장 정상이니까 나오는 답이지. 요한 1서 3장 8절 마귀의 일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 로마서 8장 1, 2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단을 이기신 참된 왕, 모든 죄를 해결하신 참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선지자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 아닙니까? 계시록 3장 20절 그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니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때부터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때부터 보좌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세상 살리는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쓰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가장 정상이에요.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에 보면 요한복음 9장, 여러분 잘 아는 성경 구절일 겁니다. 우리 양 목사님이 아마 늘 강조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제도 Remnant Day 때 그냥 계속 강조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얼마나 감사한지. 왜 여러분을 사랑부 Remnant로 부르셨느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 자, 여기 보면 날 때부터 눈이 안 보이는 맹인이 있는데 제자들이 물었어요. 예수님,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인데 자기 죄입니까? 부모님의 죄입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우리 단어로 바꿔볼까요? 조상의 죄입니까? 자기가 지은 자범죄 때문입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율법의 눈으로 우리가 가진 문제를 쳐다보면요, 인과응보라는 답이 나와요. 뭔 일이 있었겠지. 누군가가 잘못했겠지. 우리 자녀가 장애, 또 뭐 발달장애, 지적장애, 뭐 여러 가지 또 여러 가지 사고로 도대체 누구 잘못입니까? 부모 잘못입니까? 자기 잘못. 예수님이 부모의 죄도 아니요, 자신의 죄도 아니다 그랬습니다. 율법은 인과응보를 말하는 건 맞아요. 그러나 부모님의 죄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 사랑부 Remnant 본인의 죄 때문도 아닙니다. 뭐 때문이에요? 원죄 때문이에요. 질문에 원죄가 빠졌어요. 조상의 죄도 아니고 자범죄도 아닙니다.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을 포함해서 세상 모든 사람은 창세기 3장 원죄 때문에 다 망해요. 원죄 때문에 다 죽어요. 원죄 때문에 실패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와 있는 문제, 내 자녀에게 와 있는 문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하나님의 일이 뭔데요? 그리스도 복음. 복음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내시라고.
그래서 율법의 눈으로 보면 인과응보로 끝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원망으로 끝나지만 복음의 눈으로 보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 복음 알도록, 창세기 3장 문제 깨닫고 복음 알도록, 재벌도 모르는 이 복음을, 교수님도 모르는 이 복음을, 대통령도 모르는 이 복음을, 건강한 장군도 모르는 이 복음을 알도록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이 복음 알도록. 그래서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 살다가 다 죽잖아요. 인간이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데 그 인간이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 동안에 받을 수 있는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이 뭘까요? 그리스도를 만나는 겁니다. 아니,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어요? 우리 노력으로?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고 보좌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 살리는 증인이 된다? 이거는요, 오로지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런데 목사님, 예배해도 빨리 좀 좋아지지가 않던데, 집중해도 빨리빨리 좀 좋아지지가 않던데, 복음 뿌리 내리라고. 영혼 속에 복음 각인되고 마음 속에 말씀 뿌리 내리고 우리 삶 속에 기도 체질 되도록 하나님이 시간을 좀 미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계속 복음과 말씀과 기도에 뿌리를 내리는데 7천만 사랑부 현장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증인으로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을 쓰실 줄로 믿습니다. 어제 여러분 Remnant Day 하는 거, 오늘 예배하는 거 보고 막 제가 너무 은혜가 되고, 뭐 처음 와서 그런지 막 눈물 날락하고, 우리 사랑하는 양 목사님과 여기 있는 우리 사랑부 교사들이 어쩌면 아무도 가지 않는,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이 nobody, nothing과 같은 현장에 빛을 비추고 몇십 년을 인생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중심을 들여서 이 길을 하나님 주신 힘으로 기쁘게 걸어오셨고 또 걸어가고 계시는 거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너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원래 인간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아무리 육신적인 것 많이 가졌다 할지라도 비정상이었던 우리의 영적 상태를 돌아보며 세상에서 말하는 정상을 향하여 세상에서 말하는 정상에 끼어들기 위하여 얼마나 애타고 몸부림치며 눈물을 흘렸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빛을 전하는 증인으로 전도자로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사람으로 가장 정상적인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사랑부 현장에 빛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온 세상에 7천만 사랑부 현장에 빛을 비추는 증인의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